안녕하세요. 여의도 정리맨 경제평론가 권혁중입니다. 자, 오늘 정리해드릴 내용, 오늘 정리, 바로 최저임금 구천백육십 원으로 확정됐다는 내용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정리해드립니다. 오늘 정리 가볼까요? 최저임금위원회는요, 십이일 밤 제구 차 전원회의에서 내년도 최저임금을 얼마요? 구천백육십 원으로 의결을 했습니다. 올해 최저임금이 팔천칠백이십 원이었는데 이거보다 사백사십 원이 높아졌고요. 퍼센테이지로는 오 점 일 퍼센트 높은 금액입니다. 그래서 내년도 월 환산액으로 본다 그러면 백구십일만 사천사백사십 원이 됩니다. 다시 한번 내년도 최저임금으로 월 환산액으로 본다 그러면, 월급으로 본다 그러면 백구십일만 사천사백사십 원이 됩니다. 자, 오늘까지 이게 오늘 정리입니다. 요약이고요. 더 들으실 분들은 이제는 들으시고, 어, 뭐 얘기 다 했으니까, 얘기 다 했으니까 시간 없으신 분들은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설명할 부분은 이제는 예상 주급이라든지 월급에 대해서 설명할 거고요. 또한 주휴수당이 뭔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해 드릴 겁니다. 자, 되셨죠? 이제 남아 계실 분들은 더 들으실 분들이죠. 그래서, 어, 왜냐하면 요약만 해달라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솔직히 제 기준으로는 별 이해가 안 갔는데, 뭐, 그 원하시니까 이제 요약만 딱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 구독자분들은 아마 어, 저희 댓글로서 소통하신 분들이잖아요. 그런 분들은 저랑 같이 계속 깊이 있는 얘기, 여러분께 도움되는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까요? 그 시급으로 보면 이번 연도가 팔천칠백이십 원이죠. 내년도 구천백육십 원으로 말씀드렸죠. 일 급으로 따지면은 내년도가 한 칠만 삼천 원이 되고요. 주급으로 따지면은 사십삼만 구천육백팔십 원이 됩니다. 월급으로 따지면은 아까 말씀드렸죠. 근데 주급으로 따질 때 보세요. 하루 여덟 시간이죠. 주 오 일 근무죠. 그럼 어떻게 돼요? 오, 팔에 사십이죠. 근데 여덟 시간이 왜 튀어나왔죠? 그렇죠. 주휴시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주휴시간 여덟 시간 포함해서 사십팔 시간이 되는 거예요. 주급이. 월급은 삼십오 시간이라는 이제 주휴시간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계산이 되거든요. 그럼 도대체 주휴수당이 뭐길래 그러느냐 이거죠. 주휴수당이 뭐길래. 자, 주휴수당, 그러니까 자영업자이신 분들은 주휴수당 모르면 낭패입니다. 왜? 어, 왜냐하면 임금 체불로 노동부 진정 대상이 됩니다. 이거 신고 들어가면 되게 피곤해지거든요. 아마, 어, 신고 받으신 분도 예전에, 지금은 많이 없는데 이 주휴수당이라는 거의 개념이 탁 튀어나왔을 때 원래부터 있었는데 주휴수당이, 그러니까 근로자들, 월급 받으시는 근로자분들은 당연히 월급에 글-, 주휴수당이 포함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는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갑자기 주휴수당을 주라 그러니까 완전히 황당했었죠. 그 당시 한 제 기억으로는 재작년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그래서 주휴수당이 뭐냐 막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자, 주휴수당은요, 일 주 동안 규정된 근무일수를 다 채운 근로자에게 유급주휴일을 주는 겁니다. 어, 근로자는요, 상시 근로자, 단기 근로자 다 포함입니다. 상시 근로자가 뭐예요? 계속적으로 근로하는 사람들. 단기 근로자는 말 그대로 아르바이트죠. 시간제로 일하는 단기 아르바이트. 관계없어요. 무조건 줘야 됩니다. 주휴일에는요, 근로자 입장에서는 근로제공 안 해도 되죠. 쉬는 날입니다. 일 인분의 임금 근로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월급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월급에 포함되어 있고요. 시간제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에 십오 시간 근무, 이게 핵심입니다. 별표 다섯 개. 주 십오 시간 이상 근무를 하게 되면 주휴수당 지급이 결, 여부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주 십오 시간 이하로 일하면 안 줘도 되는 거예요. 주 십오 시간 이상 일한다? 이거는 주휴수당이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것 때문에 사실 아, 굉장히 그 안 좋은 사건들이 굉장히 많았었죠. 아르바이트를 보통 이제 쪼가기 아르바이트, 지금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 꽤 되죠. 그게 현실이니까. 또 아르바이트 하는 입장에선 더 피곤해졌죠. 한 번 가서 오래 일하면 되는데 주휴수당에 논란이 되면서 이제는 사장님이 갑자기 짧게 나오라 그러니까 막 이동 시간도 길어지고, 어, 굉장히 그 이런 일들이 사실 그 일, 일고 있었습니다. 일단은 저는 뭐 그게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이제 팩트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 주휴수당은 이렇다. 그리고 현실적인 부분을 지금 말씀드렸죠. 그러면 중요한 거, 주휴수당을 어떻게 계산하느냐. 자영업자분들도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되고요. 아르바이트를 하시는 분들도 주휴수당 계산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쉽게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 가시고요. 네이버 가시면 최저시급이라고 있습니다. 최저시급 검색하세요. 그리고 검색을 딱 누르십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렇게 나옵니다. 최저시급. 시급이 팔천칠백이십 원, 올해의 최저시급이죠. 이걸 주급으로 계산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사십팔 시간이죠. 왜? 고정근무 시간으로 본다 그러면 하루에 여덟 시간에 주 오 일, 오, 팔에 사십에 주시간 여덟 시간 포함해서 사십팔 시간. 그런데 시간제로 봤는데 선택적 근무 시간인 거예요. 고정근무가 아니라 짧게 짧게 일하는 거죠. 짧게 짧게. 하루 근무 시간 예를 들어서 뭐 세 시간씩 일해. 아니야. 세 시간, 네 시간씩 일한다고 볼게요. 아르바이트를 쓰는데 네 시간에 오 일 근무를 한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선택적 근무 시간. 이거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오셔갖고요. 선택적 근무 시간 체크하시면 돼요. 네 시간에 오 일 일한다. 계산하기 눌러볼까요? 어떻게 되나요? 근무 시간 이십 시간이죠? 오, 사, 이십. 그죠? 그런데 주 십오 시간 넘었죠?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주 시간 네 시간 들어옵니다. 그래서 주휴수당이 삼만 사천팔백팔십 원이 들어가는 거고요. 그래서 총 이십만 구천이백팔십 원을 이제는 예상 주급으로 주게 되는 거죠.
자, 계산하기 어렵지 않죠. 여기 오셔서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될까요? 세 시간에, 예를 들어서 세 시간이야. 세 시간인데 어, 오 일 근무합니다. 계산하기 누르면 어떻게 돼요? 주시당 십오 시간 이상이라 그랬잖아요. 포함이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세 시간씩 사 일 근무합니다. 어떻게 될까요? 주휴수당이 안 들어오죠. 왜? 시, 주 십오 시간 이하로 근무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돼요? 주휴수당이 빵원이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쪼개기 알바가 성행을 했었죠. 정말로. 예, 그게 나쁘다 좋다는 말씀 안 드립니다. 저는 뭐 그럴 만한 입장도 아니고. 그래서, 어, 이렇게 와서 계산하시면 돼요. 이렇게 와서 계산하시면 된다. 네이버가 왜 이런 걸 줬을까요? 이런 기능을 줬을까요? 그만큼 뭐예요? 복잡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영업자 입장에서 계산하기가 힘든 거예요. 나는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시면 여러분께서, 어, 좀, 어, 뭐라 할까요? 사업을 운영할 때, 또는 자영업자 입장에서 사업을 운영할 때에, 어, 내가, 어, 계획을 짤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어, 근로자 입장에서는, 그 아르바이트 입장에서는 여기 오셔서 내가 일하는 시간 보고 근무 시간 보고 계산하기를 누르셔서 어, 주휴 시간이 있는데 나는 왜 못 받았지? 어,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건 법이니까, 어, 법이니까, 어, 확실하게 보셔야 되겠죠. 아, 이러면서 여러분께서 쉽게 이 최저시급이라든지 시급, 뭐, 뭐 아르바이트 이런 것들을 여기 오셔서 이제 쉽게 계산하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짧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여러분께서 그 정확하게 이런 그 오늘이 최저시급 얘기니까 그걸 정리해 드린 거니까 주휴수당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사실 자영업자 입장에서 되게 민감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정리해 드렸다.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궁금하신 내용이라든지, 어, 여러분께서 정말 도움되는, 어, 내용을 제가 생각해서 조사를 해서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언제든지 여러분께서 궁금한 내용 질문 주셔도 되고요. 제가 최대한 댓글을 데려, 댓글에 답을 드리고 있는데, 어, 너무 많다 보니까 사실 다 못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어, 구독자분들 화이팅 하십시오. 예, 이 영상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차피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제 구독자분들이세요. 그래서 구독자 중심으로 저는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힘내시고요. 어, 제가 좀 말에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 더 행복하시고 복된 날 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기까지 여의도 정리맨 권혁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